한 번도 수정뱅이에서 다뤄보지 않았던 전통주와 막걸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추천하십니까? 하고 물으면 완전 추천하는 바입니다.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 바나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수정뱅이 김다아입니다. 한 번도 수정뱅이에서 다뤄보지 않았던 종류예요. 제가 잘 안 마시는 종류이기도 한데요. 전통주와 막걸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감사한 분께 선물을 받았는데요. 구독자분이 이제 선물을 해주셨어요. 요거는 요즘 가장 핫한 청명주, 한영석 청명주 두 번째 배치, 레이지 댄싱 서클 막걸리, 크래프트 막걸리 이렇게 두 종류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일하는 곳에서 회식을 하고 와서 이미 어느 정도 술을 마시고 온 상태인데요. 맥주만 마시고 왔어요. 안주도 두둑히 먹었고 술도 너무 과하지 않게 마셨으니 요 친구들 술 마신 김에 리뷰해봐도 괜찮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같이 둘 다 마셔볼 건데요. 뭐부터 마셔야 될지 약간 감이 안 잡히긴 해요. 도수로 비교해볼까요? 지금 청명주 두 번째 배치 요 친구는 13.6도거든요. 근데 또 탁한 술을 마시다가 맑은 술을 마시면 그 맛이 안 날까봐. 얘 진짜 귀여워요. 스테일루즈. 보이나요? 이 안에도 패키징이 진짜 귀엽습니다. 제가 요거를 선물 받기 전에도 알고 있었거든요. 요 친구는 몇 도니? 12도네요. 둘이 비슷해요. 궁금한 것부터 먹고 이걸 먹어볼게요. 물에 좀 넣읍시다. 휴후. 청명주 먼저 먹어볼게요. 약주. 청명이 24절기 중에 청명이 3월, 음력으로 해서 3월에 있어요. 청명에는 부지깽이를 심어도 싹이 난다. 그러니까 되게 만물이 영생하고 이런 시기에 있는 절기 중에 하나가 청명인데, 청명에 담가서 마시던 술 해서 청명주라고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요거는 한영석 청명주인데요. 한영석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느냐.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작년이 아니다, 재작년 2020년에 누룩 명인으로 인정을 받은 분이에요. 근데 저는 누룩향을 제가 안 좋아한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사술, 막걸리, 전통주에서 나는 그 누룩향을 그다지 즐기진 않습니다. 근데 누룩 명인이 만드셨대요. 본인이 이렇게 직접 만든 누룩으로 술을 담근 거죠. 첫 번째 배치가 오직 쌀, 누룩 물로만 만든 빚은 이제 쌀누룩으로 만든 첫 번째 배치가 있었고, 두 번째 배치는 이게 써 있어요. 향미주국. 이게 이제 한영석 발효연구소라고 아예 법인이 있나 봐요. 이 자체 누룩을 개발한 걸로 이제 술을 빚었다고 하십니다. 가볍고 밝은 산미, 경쾌한 맛 이런 식으로 평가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거 어떻게 뜯니? 맞겠죠? 코르크인 것 같은데? 코르크가 아닌가? 코르크 아닌 것 같은데? 오, 됐다. 오, 포장의 정성이네요. 보이세요? 여기 두 번째 배치라고 2라고 써 있어요. 뜯어볼게요. 어우. 냄새는 엄청 새롭진 않습니다. 되게 단내가 먼저 풍겨오는데요. 제가 좀 거북하게 느끼는 누룩의 향은 확실히 덜한 것 같아요. 이제 부드럽고 은은한 단 향이 나고 있습니다. 마셔볼게요. 오, 우와, 되게 조화롭네요, 맛이. 왜 어떤 재료나 향신료를 좋아하는 사람보다 싫어하는 사람이 그 향을 되게 예민하게 찾아내잖아요. 저는 누룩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으익! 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은데, 정말 누룩을 잘 만들어서 오랜 정성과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서 그런진 몰라도 제가 싫어하는 익! 이 향이 안 나요. 캐릭터는 분명히 있다? 어쩔 수 없이 누룩을 썼으니까 캐릭터는 있는데요. 그 누룩의 향 위에 되게 한복을 입을 때 한복 안에 되게 얇은 여러 겹의 옷을 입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 겹의 다채로운 과일 향미가 이 누룩이 너무 혼자 튀지 않도록 잡아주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고운 맛입니다. 맛이 고와요. 괜찮은데요?
향도 강하지 않고요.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저 막걸리는 까면 다 먹어야 돼서 요거는 뒀다가 천천히 마실래요. 오늘 이미 이제 다양한 음식과 술로 입이 망가진 상태에서 요걸 다 맛보기에는 조금 아쉬운 감이 있다. 그리고 요것도 맛봐야 되니까 요거는 지금 요 한 잔 정도만 마시고 다음에 변주를 제가 이렇게 감상해가면서 마시겠습니다. 굉장히 우리나라 과일 맛이 나요. 그러니까 외국 과일 맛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여운으로 남는 게 살구, 전도복숭아, 그런 우리나라 과수원이 생각나는 그런 과실의 향미가 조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두를 씻어왔는데요. 자두랑 같이 먹을게요. 제가 전통주를 잘 안 즐기는 이유가 제 입에 누룩에서 뻗어나오는 단맛이 있는데 그 맛이 저한테 굉장히 달아요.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자두보다 이 술이 훨씬 달거든요. 근데 이 술이 막 나는 달겠어, 난 단술이야 하고 만들어진 술은 또 아닌 것 같단 말이에요. 그냥 제가 느끼는 전통주 캐릭터의 핵심이 되는 누룩에서 나오는 그 뻗어나오는 단맛이 제가 느끼기에는 굉장히 달다. 저는 우유 기반으로 한 것 단 디저트는 진짜 잘 먹는데 잼 기반으로 한 단 디저트는 잘 못 먹거든요. 약간 그런 것처럼 제가 느끼는 그 단맛이 확실히 있긴 있습니다. 근데 고급진 단맛이다. 좀 그 맛의 밸런스를 신경 쓴 단맛이다. 되게 잘 만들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뭔가 입맛에 돋궈주는 식전주로도 괜찮은 것 같고요. 이제 좀 그만 마실까 하고 막바지에 까는 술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얘가 지금 한 모금 정도 남았는데 다 마실까요? 아니면 저는 요거 조금 온도가 올랐을 때 어떤 맛인지 궁금하긴 한데 막걸리를 먹으면 또 생각이 없어질까? 그냥 다 마시죠. 짠. 맛있네요. 향긋해요. 향긋한 단맛. 근데 이제 전통주의 단맛을 저처럼 별로 즐기지 않는 분이라면 그 맛은 분명히 있으나 근데 비교적 깔끔하다. 괜찮다. 추천합니다. 한 번쯤 사 마셔볼 만한 맛이에요. 뭐랑 어울릴까? 지금 요 과일하고도 어울리긴 하는데요. 단호박 설기 이런 거랑도 어울릴 것 같고요. 아니면 저희 시켜 먹을 배달 음식 중에는 백합탕? <laughs> 그런 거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Oh yeah. 짠! 좀 시원하게 준비되어 있던 막걸리를 먹어보도록 해요. 레이지 댄싱 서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얼음에 넣어 먹으면 덜 텁텁하게 끝까지 먹을 수 있대요. 그리고 내추럴 와인처럼 화학적 공법은 하나도 쓰지 않은 내추럴 막걸리입니다. 크래프트 막걸리고 인공 감미료도 그래서 안 들어갔고 화이트 와인 같다라는 평이 꽤 많더라고요. 보통 막걸리가 이렇게 가라앉아 있잖아요. 근데 제가 들고 오면서 조금 흔들렸는지 아니면 좀 섞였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섞였으니까 저는 그냥 섞어서 먹어볼게요. 보이죠? 여기 이렇게 가라앉아 있던 게 섞이고 있습니다. 그냥 처음에 좀 따라 먹어볼 걸 그랬나? 얘도 좀 산미가 있고 경쾌하고 가벼운 맛이라고 들었으니 요 두 사이에 좀 부드러운 넘어감이 있을 것 같아요. 얘는 12도고요. 얘는 까면 다 마셔야 될 것 같아서 마음의 준비를 하겠습니다. 귀여워, 발치할래. 귀여워. Stay loose. 오, 이 병으로 맡아지는 향은 엄청 부드러워요. 맑은 술에 먹다가 탁한 술에 먹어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약간 밀키한 향이 나는데요? 마셔보겠습니다.
우와! 얘도 되게 괜찮네요. 왜 화이트 와인 같다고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얘도 제가 부담스러워하는 누룩의 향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제가 얘는 그래도 느껴졌는데 얘는 처음에 느꼈던 밀키한 그런 우유스러운 단내 때문에 누룩의 향이 별로 느껴지지 않았거든요. 근데 맛에서도 누룩의 향이 거의 안 느껴지고 향은 되게 단데 마시면 되게 신맛이 먼저 치고 올라와요. 향과 맛의 갭 차이가 조금 놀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마셨던 막걸리에 비해서는 남는 맛이 전혀 없다. 그래서 처음 마시면 오! 이럴 것 같은 맛입니다. 저는 이걸 선물 받기 전에 미리 알고 지인한테 선물을 준 적이 있거든요. 저는 막걸리를 굳이 안 마시는 편이니까 제 것까지는 안 샀었는데 제가 친구들이랑 갔던 카페에 이걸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선물 드릴 일이 있어서 드렸는데 어떻게 또 저한테 왔네요. 근데 괜찮습니다. 막걸리를 별로 안 좋아하는 입장에서 마셔도 괜찮다. 향이 되게 좋네요. 향이 좋아요. 맛있습니다. 얘는 뭐랑 먹어야 좋을까? 저처럼 자두랑 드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얘 자체의 가벼운 산미가 과일을 떠올리게 하다 보니까 얘도 과일하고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왠지 막걸리는 또 전이잖아요. 전이랑 했을 때도 그 전의 느끼한 맛을 씻어주는 용도로 되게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자두랑 먹는 게 되게 괜찮네요.
제가 확실히 맥주보다는 이런 전통주들은 많이 못 마시나 봐요. 상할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와인 그 마개로 한번 도전해보고 아니면 오늘 쫌쫌따리 다 마시고 자겠습니다. 근데 맛있네요. 전통주를 그렇게 즐기지 않는 제 입장에서도 잘 만들었다, 피땀 눈물이 느껴진다 이런 맛입니다. 뭔가 본인들이 원하는 그 브랜딩의 결에 맞게 패키징도 잘 하신 것 같고, 왜 요즘 편의점에서 맥주 신상들 보면 편의점 맥주에 유통되는 국내 브루어리들의 행보가 사실 저는 거기에 대기업이 껴있는 광경을 많이 보긴 했지만 어쨌든 좀 장난스럽잖아요. 편의점이 내가 맥주를 살 수 있는 유일한 반경이야 하는 사람한테는 국내 브루어리의 우리나라 맥주들보다 외국의 맥주들이 훨씬 신뢰도가 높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요즘 나오는 맥주도 뭐 MBTI 맥주 있지, 뭐 오열 맥주 있지, 뚱랑이 맥주 있지, 뭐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나 밈이나 많이 집어넣는데 곰표 맥주가 성공을 해서 그런가? 뭔가 맥주의 맛보다는 그 패키징에 훨씬 신경을 많이 쓰는 느낌을 저는 많이 받아요. 그래서 좀 진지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이런 술들을 만나니까 맥주 업계 중에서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브루어리들이 자신만의 신념을 가지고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전통주 라인에서도 되게 힘을 많이 쓰고 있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서 그 경험 자체에서 오는 애틋함과 뿌듯함과 그 응원하는 마음이 같이 일었던 술인 것 같아요. 전통주 라인업 관련해서 제가 궁금한 술이 아직 좀 남아있거든요. 그거를 이번 달 말쯤에서 한번 제가 구매해서 리뷰를 비교해가면서 해볼게요. 그것들을 사야지 사야지 하고 못하고 있었는데 이왕 전통주 리뷰해본 거 이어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추천하십니까? 하고 물으면 완전 추천하는 바입니다. 저 막걸리 좋아하는데, 저 약간 뭐 소주, 증류주 뭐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거 맛있어요? 이거 맛있어요? 하면은 맛있어요 라고 할 수 있는, 별로 즐기지 않는 주종임에도 불구하고 인상이 굉장히 괜찮았어요. 잘 만들어진 느낌이고 애정이 녹아있고 브랜딩도 너무 예쁘고 맛도 너무 예뻐요. 요령을 부리지 않는 맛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한번 좀 드셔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남은 요 술과 안주들을 잘 즐기다가 잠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또 금방 늦지 않게 만나요. 오랜만에 저 혼자 하는 리뷰 컨텐츠였는데 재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봐요. 안녕. 바나나 바나나나 바나나.